아, 이거 어떻게 맞춰요?
동탄 풍력 발전소.
야, 그걸 맞추는 게 더 신기한 거 아니냐?
아, 이거는 너무
안 그랬지.
처음이야.
안무도 있던 것 같아.
매일 가슴이 가슴이 두근대잖아.
2시에 나오도록 해.
하와이 울라울라 야자수다리.
그렇게 털 많지 않아 내가. 이거 뭐 방송에 나갈지는 모르겠지만 주한이
아니야, 나갈 리가 없잖아, 대사인데.
방송에 나왔잖아.
나올 수 있지.
<laughs> 아, 안 되잖아. 안 되잖아.
뒤인더존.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뒤인더존! 안녕하세요, 뒤인더존입니다.
갑자기 왔습니다. 다들 건강히 잘 지내시죠?
그럼요.
여러분들 잘 지내시죠?
놀라운 소식이 있습니다. WISH 팬카페에서 2,000명 돌파했습니다.
오.
2,000만 명 돌파했습니다.
2천만 명이요?
넘을 수 있도록 저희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뒤인더존 컨텐츠는 무엇인가요? 머리 잘 자르셨네요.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 그렇죠.
넉살이시요?
아니, 역사.
역사요?
오늘은 역사에 관한 퀴즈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근데 진짜 나도 역사는 자신이 없어가지고.
운이 항상 뒤인더존에서는 크게 작용하고 있는 걸 알고 계시죠?
네, 잘 알고 있습니다.
눈치게임 1, 4.
2, 3,
아, 네.
나와주시면 됩니다.
근데 뭐 나쁜 게 아닐 수 있어. 저는 접니다. 오.
저도 접니다.
오. 저도 시연이요.
네, 저도 좋아해요.
네, 자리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1, 2, 3, 4. 오늘의 게임 순서입니다.
아.
맞추면 500원.
네? 맞추면 500원이요?
오, 500원.
진짜 주는 거야?
500원.
5개 맞춰서 커피 사 먹어요.
제가 역사 문제라고 말씀드렸죠?
네.
자신 없어.
역사가 우리 뒤인더존 역사인 거 아니야?
정답입니다.
와.
뒤인더존을 처음부터 뒤집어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안 나.
난 모르겠어. 난 모르겠어.
너무 많아.
만약에 정답이면 바로 여기서 500원을 제가 드릴 거예요.
아,
와, 몇 개 있어요? 와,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오케이.
문제를 드리기 전에 더블 찬스를 외치시면 1,000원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아.
아, 문제 전에요?
네.
자기가 앉아 있을 때 맨 처음.
하지만 이 기회는 단 한 번밖에 없습니다.
아.
더블 찬스가.
첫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에피소드 1화에서 경헌은 주한의 손가락이 어떻게 생겼다고 했을까요?
우주복.
할아버지 손가락.
방호복?
우주옷.
먹을 겁니다.
어?
에? 에? 먹을래?
초코볼.
족발.
바나나 킥.
오징어볼?
찹쌀떡.
닭다리.
나 알았어. 나 알았어.
빈대떡?
꿀떡?
가래떡.
아!
정답! 다음 문제는 영상 문제입니다. 에피소드 2화 중 다음에 이어지는 경헌의 대사를 맞추세요.
콩콩 딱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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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르보나라.
뭘까?
나 하나 떠올랐어.
짜장면?
까르보나라.
땡!
어?
<laughs>
까탈레나?
알아라. <laughs>
바닐라. 그럴싸하지.
아니, 전혀.
라. 까르보나라.
파스타.
누텔라?
떡볶이.
땡.
그냥 먹고 싶은 거 아니야.
확실해. 사육사.
444.
카이사?
아, 전혀 모르겠어. 전혀.
아, 살모사.
정답.
와.
아, 이거 못 맞춰.
에피소드 4화 추석 특집의 타이틀은 무엇이었을까요?
에피소드 4 뒤인더존. 유튜브 치면 그거잖아요.
너무 정손해.
땡!
한국 민속놀이.
그 추석이나 그 명절 말투 있지. 뭐였지?
만수무강하시오.
아, 뭐라 그러지? 명절에 추석 때 뭐라 그러지?
아, 혼자 하세요.
무슨 어쩌고저쩌고 존 약간 이런 느낌이었죠. 맞는 것 같은데.
아니, 시주하지 마세요.
한가위! 이거였는데. 한가위. 한가위 만수무강하죠. 아, 이거 맞는데.
한가 위인더존.
정답.
아! 와, 맞췄다.
맞아요? 네. 대박!
무크 더블로 가.
오!
한 번 쓸 수 있는 기회예요.
네, 더블 찬스!
Oh yeah.
에피소드 4화 중 경호는 학창시절 자신의 축구부 포지션을 뭐라고 설명했을까요?
수비수.
땡.
인생 한 방이야.
볼보이.
후라이드.
주심.
울트라
<laughs> 근데 그쪽 아닌 것 같아요.
스매시볼 사람입니다.
공 오면 걷어차는 사람입니다.
회오리 포테이토.
싸울 때 경고 주는 사람.
맨 앞에 세 글자는 유니폼입니다.
어?
아! 있어.
유니폼 빨래 해주는 사람.
유니폼 다려주는 사람입니다.
유니폼 접어주는 사람.
나오세요.
아, 그래, 그거 비슷한 거.
유니폼 개어주는 사람.
정답!
제 더블 찬스는 끝난 거죠?
그죠?
바이바이.
날라간 거지.
에피소드 7화 중 주한의 생일 몰래카메라를 위한 가짜 기획은 무엇이었을까요?
생일 섰어요. 뮤직비디오 아직 안 나왔는데 리액션하기. 가짜 리액션하기.
정확히?
아, 이거로 이 정확한 게 뭐예요? 나왔다고 생각하고 가짜 리액션. 리액션. 뮤비 리액션!
정확한 단어를 맞춰야 됩니다.
뮤비 리액션. 뮤직비디오 리액션.
아, 주한이의 생일 뮤직비디오 보고 뮤직비디오 리액션하기.
생일 뮤직비디오요?
잔머리 큰.
뮤직비디오가 아닌 가짜 뮤직비디오를 보는 척.
땡.
러브에이드 뮤직비디오를 보면서 뮤직비디오 리액션하기.
땡. 아, 이건 못 맞출 것 같아서 주한에게 그냥 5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왜요?
왜요? 못 맞출 것 같아서.
아야, 힌트라도 주세요.
못 맞출 것 같아서. 아니, 못 맞출 것 같아서.
아니, 아, 맞출 수도 있잖아요. 맞출 수도 있잖아요.
그냥 받아.
아직 자존심이 죽지 않았어.
뮤직비디오 땡땡 뮤직비디오 리액션 하기입니다.
아! 감았어.
그냥 500원 받아도 돼요? <laughs> 뮤직비디오 보고 뮤직비디오 리액션 하기.
아, 뭘까? 뮤직비디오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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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진짜 이거다. 확실해.
전에 뮤직비디오 리액션하기.
땡.
어? 나
뮤직비디오 워치 뮤직비디오 리액션하기.
네.
뮤직비디오 공개, 뮤직비디오 리액션하기.
뮤직비디오 없이 뮤직비디오 리액션 하기.
아,
정답.
우와. 우와.
왜 가오가 없이 공연성?
가오가 없이 돈이 없어?
나 돈 많아.
아, 그래? 아, 그렇네. 미안.
찬스 쓰시겠습니까?
네.
오, 썼어.
자, 다음 문제 영상 문제입니다. 에피소드 8화 중 다음 이어지는 시연의 대사를 맞추세요.
어? 내 대사야?
틀려가듯이 얘기한 게 되게 많아가지고.
응.
삶이란 건 알수록 의무.
문이 약한 때문이.
오.
야. 야, 야, 야!
뭐야? 나 전혀 모르겠어.
야야야 내 내가 어때서.
그만해.
응 아니야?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으쌰 으쌰.
땡!
야.
야라고 해도 돼, 내 거라고 해도 돼.
이때 이 시기긴 했어.
노래를 부르지 않았어요.
야관문.
<laughs> 뭐야?
<laughs>
우리 진짜 못한다.
아니 이거 우리 수록곡에 랩한 거 같은데 뭐 있냐 있어? <laughs> 아! 야, 너도 할 수 있어.
우와 이거다!
정답!
우와 이거다! 우와. 우와.
이게 진짜 재밌었어. 그래, 이 킬링 포인트잖아.
야, 너도.
와.
오.
야. 야, 야, 야! 야, 너도 할 수 있어.
어, 좋아.
야, 나도.
그래, 정확해, 정확했어, 정확했어.
와.
에피소드 9화 중 이스는 코카콜라에 대한 자신감을 드러내며 자신의 직업을 뭐라고 설명했을까요?
알아요? 알아?
아니, 내가 이때 하도 막말을 많이 해가지고.
근데 내 생각나는 대로 뱉었었어.
코카콜라 감정사.
코카콜라 제조사?
콜라 장인.
코카콜라 발명가.
코카콜라 땡땡 선생님입니다.
코카콜라 연구 선생님.
정답.
와.
뭐라고?
너 말 잘하는구나. 묵고 내불러 가.
아니, 없어요, 자즈가.
다음 문제는 듣기 평가입니다.
아, 나 그런 거 못하는데요.
에피소드 10화에서 DDD 게임을 했죠.
네.
아,
다음 소리를 듣고 무엇인지 맞추세요.
아, 요즘 하는 거, 주 하는 거 멈춰. We in the zone, we in the zone, blood.
아, 아니야.
키보드.
아니요?
아니야? 아! 아!
오토바이?
내가
자동차.
글자인데 했던 거.
마우스!
난 키보드 줄 알아.
컴퓨터.
정답.
슬슬 한번 찬스 가볼까요?
모니터 조정할게요.
와이드 모니터인가 봐요.
에피소드 11화 중 결승전 축하 공연으로 주한은 무슨 춤을 추었을까요?
나다, 다행히 나다.
자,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나도 저때 별 생각 없이.
무슨 춤을 췄어?
이거 춤으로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네.
예.
키티.
아니야, 그런 거 안 했어.
나 한 손이면 나 이거 할래.
이거 아니야 진짜?
아닙니다. 굉장히 격하게 췄어요.
모르겠어. 아,
베로미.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New Face?
아, 나 모르겠어. 진짜 전혀 모르겠어.
이렇게 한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아니야.
아!
아, 이거 둘 양손이잖아.
손이 굉장히 비슷했어요.
얘랑?
전혀 모르겠습니다.
일단 들어보자.
아쉬워, 벌써 12시.
아니야, 절대.
아, 그러네. 이것도 있구나.
뚜루뚜루뚜.
12시.
아니.
아! 나 알았어, 나 알았어. 나 알았어, 나 알았어. 나 알았다고. 이거.
손가락이 그것도 있네.
하나, 둘, 셋, 넷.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그래 그래 그래. 와.
근데 저 춤 원래 저렇게 춰야 되는 춤인데.
맞아요 맞아요.
다음 문제는 영상 문제입니다. 다음 이어지는 이슨의 대사를 맞추세요.
내 대사는 참 어려운 것 같아.
가늠할 수 없어. 군인분들이 심심하실 때 열심히 만드신 장난감입니다. 뭐야 저게?
아, 와, 근데 되게 많이 했는데 이거.
그러니까 저거 진짜 어려웠잖아. 오프너!
망치?
아! <laughs> 진실의 곰돌이.
정답.
정상적인 답변이 아니었어.
에피소드 15화 중 다음 이어지는 이슨의 대사를 맞추세요.
아, 왜 하필 이슨이 형이야?
뭔가 종잡을 수가 없어 이순이 형.
아.
철권.
맞아요.
갑자기 내가 무슨
이승의 코너 아니면 이때 내가 다 대사를 했다고?
<laughs> 아, 뭔지 알 것 같아 뭔가.
주한이의 광대를 없애주겠습니다.
네.
주한이 강냉이를 털어드리겠습니다.
정답.
아, 강냉이인 것 같은데. 강냉이를 <laughs> 아, 진짜 강냉이를 너무 너무하다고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은데. 강냉이를 다 뽑아가지고 어쩌고저쩌고 했던 것 같은데. <laughs> 뽑아가지고 다 씹어먹겠습니다.
제가 주한이의 강냉이 부시겠습니다.
주한이 강냉이 없애겠습니다.
애꿎은 이빨만 지금 계속 부시고.
<laughs> 제가 주한이 강냉이 박살 냅니다.
주한이 강냉이 뽑겠습니다.
강냉이란 단어는 쓰지 않았습니다.
제가 주한이 옥수수 털겠습니다.
오, 벌써.
주한이의 옥수수를 부시겠습니다.
제가 주한이 옥수수 뽑겠습니다.
옥수수 먹겠습니다.
옥수수 아닙니다.
옥수수 아니에요.
주한이 엉덩이 부시겠습니다.
주한이 머리 박살내겠습니다.
제가 주한이 젖꼭지를 올리겠습니다.
직감 왔어.
아니야.
<laughs> 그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었어.
그거 아니야?
아, 진짜 웃겨.
왜 상상력 뛰어난 이 친구.
머리를 뽑겠습니다.
치아와 관련된 건
그렇지!
제가 주한이 이빨을 부수겠습니다.
주한이 누런니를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없어.
가만히 있는데 누런니 젖꼭지.
아니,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없애겠습니다.
앞니를 부수겠습니다.
뭐라고 했지 너?
안 알려줄 건데.
아, 이거였던 것 같은데. 이빨을 뽑겠습니다.
제가 주한이 이빨을 갈아버릴게요.
다섯 글자입니다.
주한이 이빨을 뽑아가겠습니다.
이빨을 털겠습니다.
이빨을 씹겠습니다.
이빨을 박살 낼게요.
주한이 이빨을 뽑겠습니다.
이해봐.
아니, 내 이빨의 형태가 중요한 게 아니고.
<laughs> 이빨을 팔겠습니다.
나오래요.
이빨을 갈겠습니다.
주한이 이빨을 잡겠습니다.
당기겠습니다.
어? 나 알 것 같아.
이빨을 빼겠습니다.
정답.
예!
에피소드 19화 중 다음 이어지는 경헌의 대사를 맞추세요.
널 위한.
안 갔잖아 이놈아.
조용히 해.
잠깐만, 근데 그거 진짜 꽃 아니죠?
아니야, 이거 그거.
좋아하지?
우리의 조화?
우리의 좋아? 부조화?
이 말 줄 알았어. 좋아.
어? 아니야. 응, 아니야.
짧고 간결하게 얘기했어요.
아우 시끄러.
나는 관심이 없는 거야. 네.
조용.
정답.
조용.
조용.
1등. 저는 5,000원.
와.
와우.
10개 얻었어.
저는 2,500원.
공동 2,500원입니다.
1,500원.
부자 됐어.
이거 진짜 저희가 써요? 진짜 가져가요? 오늘의 운명은 뭔가요?
사실은 오늘이 마지막 촬영이기 때문에.
네?
뒤인더존 마지막 화.
그래서 이렇게 되새기는 시간을 가졌던.
아, 진짜요?
그럼 잠깐만, 이게 저희 출연료.
20화 하면서 2,500원 받은 거야?
뒤인더존! 그렇구나, 마지막 방송이네요.
그렇네요.
그리고 이렇게 되새겨 보니까 그래도 다 재미있었던 장면들이 많이 떠오르기도 하고.
뭔가 많이 생각을 안 하고 뱉었구나. <laughs> 어디로 튈지 모르는 그런 얘기들이 많았던 것 같고.
맞아요, 맞아요.
회당 한 300원 정도 정말 재밌었고요.
<laughs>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재밌었던 화 있나요? 나는 지금 딱 생각나는 화는 그때 너 내가 꾸며준 스타일리스팅 하고 그거 하고 문제 맞추고 했잖아.
맞아, 맞아.
아, 저는 뒤인더존 하면서 개그가 점점 많이 올라왔다고 생각합니다. 꼴찌 조용하시고요.
네.
네, 뒤인더존의 이승이 좀 더 재밌지 않았었을까. 예능인 이승이의 모습이 이럴 것 같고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뒤인더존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예능을 도전해볼 수 있고 들어갔을 때 덜 어색하게끔 체험판 같은 느낌이었어가지고 처음에는 되게 말하는 것도 되게 어색해서 멘트도 덜 치고 그랬거든요. 뒤인더존을 하면서 그렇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멤버들이 다 말이 너무 많아졌어. 진행이 안 돼. 근데 그런 것도 저희의 나름 매력이 돼가지고 예능감이 많이 올라온 것 같고 어떤 형태로 돌아오게 될지 모르겠지만 더 좋은 환경으로 재밌게 찾아뵐 수 있으면 좋겠어요.
컴백으로 다시 돌아올 거고요. 재밌고 알차게 또 찾아뵙겠습니다.
알차게.
여러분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뒤인더존 뒤인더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돌아올게요.